우리가 지금 23페이지까지는 진도가 모든 반이 나간 상태고요. 자, 24페이지, 25페이지, 26페이지, 27페이지, 28페이지 이렇게 남았어요. 자, 근데 이제 반마다 조금 진도 차이가 있어서 자, 우리 오늘은 일단 뭐 할 거냐면 25페이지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27페이지 아주 조금 그냥 확인차 잠깐 지나가는 걸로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28페이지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24페이지를 배운 반도 있고 안 배운 반도 있단 말이에요. 자, 배운 반은 상관없고 안 배운 반 같은 경우는 이거 다음 주에 학교 와서 선생님이 직접 수업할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자, 24페이지 내용이랑 이제 여기랑 한번 끊어지는 내용이라서 24페이지 따로 배워도 상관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coughs> 자, 그래서 오늘 이제 25랑 26, 28이 이제 제일 주된 내용인데, 자, 일단 이거 하기 전에 27페이지 먼저 잠깐 볼게요. 자, 우리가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자, 신재생 에너지가 뭐냐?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친 말이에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쳐서 우리가 신재생에너지라고 하는데, 얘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존에는 화석연료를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사용했잖아요. 자, 근데 그러니까 화학에너지를 사용했는데, 자, <coughs> 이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연소시키는 과정에서 온실기체가 나오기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이 석탄 석유가 한없이 많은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자연이 고갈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햇빛이나 바다나 바람 같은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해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신에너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수소, 연료전지, 그다음에 석탄의 액화 및 가스화가 있고요. 자, 우리 이 중에서 우리 오늘은 요거 배울 거고, 자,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에는 어떤 게 있냐? 태양광, 풍력, 수력, 해양, 지열, 바이오, 폐기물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요 중에서는 태양광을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중에 다음 주, 다다음 주 되겠네요. 다다음 주에는 우리가 이제 풍력이랑 수력까지 해서 배우면 이제 진도가 끝납니다. 자, 그래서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 요 두 개는 구별해서 좀 기억을 해줘야 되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면 자원이 고갈될 염려가 없다는 게 장점이에요. 왜냐면 태양은 뜰 거니까, 바람은 계속 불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재생할 수 있어서 이제 환경 문제가 거의 없다는 거. 자, 그렇지만 이것도 단점이 있겠죠. 단점이 뭐냐면, 자, 요렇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려면 초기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다 하고서 나중에 없앨 때도 그때도 비용이 많이 들어요. 자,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는 우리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비용적으로는 좀 많이 들 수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태양광이랑 수소 연료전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태양광 몇 쪽에 나와 있냐면 25쪽에 나와 있어요. 자, 25쪽 같이 봅시다. 자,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배울 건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아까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뭐였냐면 재생 에너지였었어요. 자, 이름에서 알겠지만 태양광, 태양의 빛을 이용해서 발전, 발전이니까 뭐겠어요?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게 뭐냐면 우리 저번에 23페이지에 잠깐 나왔었는데 이때 사용되는 게 태양 전지입니다. 자, 태양 전지가 이제 주로 이제 이 태양광 발전의 핵심 기술이에요. 자, 그래서 이 태양 전지를 이용해서 태양광을, 그러니까 빛을 이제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 그리고 <coughs> 기침을 계속 하는데 거슬려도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직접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 자, 태양광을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 정확하게는 무슨 에너지를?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게 태양광 발전이에요. 자, 그래서 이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이제 우리가 이 태양 전지를 사용하고요. 자, 태양 전지가 여러 개 나열돼 있는 모듈을 이제 또 여러 개 array 시켜서, 자, array란 말은 그냥 직렬 병렬 있죠. 자, 그거 우리 잘 그냥 순서대로 잘 조립했다 생각하면 돼요. 자, array 시켜서 자, 설치된다. 자, 무슨 말이냐? 그냥 태양 전지가 엄청 많이 잘 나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설치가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태양 전지는 뭐였냐?
태양전지가 뭐냐? 태양광 발전의 핵심 기술이에요. 자, 그래서 반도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반도체 쌤이랑은 안 배웠지만 통합과학 시간에 배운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반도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얘는 저번에 말했지만 빛을 받으면 전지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빛을 받으면 전지 역할을 하니까 전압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빛을 받으면 전압이 생기는 이제 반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태양전지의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 자, 태양광이 태양전지에 닿아요. 자, 그러면 흡수가 되겠죠. 빛 에너지가 흡수가 되겠죠. 자, 빛 에너지가 흡수가 되면서 반도체 내부에 있는 전자들이 에너지를 받아서 자유전자가 됩니다. 자유전자가 돼요. 자, 그럼 자유전자가 됐다는 얘기는 이제 어쨌든 전자가 있던 곳에서 이제 얘가 자유전자로 바뀌면서 그 자유전자가 전자가 있던 곳이 비게 되겠죠. 우리 이 빈 곳을 뭐라고 했었냐면 양공이라고 했었어요. 이거 다른 과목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넘어갑니다. 자, 빛을 받으면, 그러니까 에너지를 받으면, 자, 자유전자가 생기고 그러니까 양공도 생겨요. 자, 그러면서 이 자유전자랑 양공이 태양전지 안에서 계속 이동을 하겠죠. 자, 이동을 하면서 어떻게 이동하냐. 자, 전자는 N형 반도체로, 자유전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자유전자는 N형 반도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 양공은 P형 반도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모여서 이제 이것들이 하나의 기전력, 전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기전력을 발생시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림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보면 <coughs> 태양광을 흡수했어요. 빛 에너지를 받은 거예요. 자, 그럼 자유전자가 발생해요. 자유전자 발생하면서 뭐 또 생기냐면 양공도 생겨요. 자, 그래서 자유전자는 N형 반도체로 가고 양공은 P형 반도체로 가면서 기전력을 발생시켜서 이게 전압이 있는 거니까 하나의 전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coughs> 자, 그래서 태양광 발전의 장단점은 뭐냐? 자, 일단 관리 인원이 필요 없다. 자, 뭔 소리냐면 이게 태양광 발전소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러니까 태양광 발전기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그냥 빛을 비추면 얘가 전류를 만들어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사람이 계속 뭔가를 관리를 안 해줘도 자연적으로 돌아가요. 심지어 얼마나 자연적으로 돌아가냐. 이제 이것들이 조금 더 좋은 거는 이제 빛을 따라서 얘가 회전을 하면서 거기서 빛을 흡수해서 전류를 만들게 이렇게도 되거든요. 자, 그래서 관리 인원이 필요 없어서 유지 및 보수가 간편하고요. 자, 그 다음에 환경오염 일으키지 않고요. 자, 에너지를 무한히 이용할 수 있다. 태양이 많이, 항상, 많이라네. 항상 뜨니까. 자, 그런데 이제 태양이 뜨긴 뜨는데 이제 문제는 계절에 따라 또 다르고 일조량에 따라 다르고, 자, 만약에 구름이 많이 끼면 또 태양빛을 많이 못 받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절, 일조량 및 구름량의 영향을 받아요. 자, 그래서 발전 시간이 제한적이에요. 자, 그러니까 일단 밤에, 태양이 없는 이 밤에는 발전을 못 하겠죠. 자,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어떤 것도 관련이 있냐면 미세먼지가 또 너무 많으면 또 이게 <clears throat> 미세먼지가 많으면 발전이 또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런 것도 영향이 있다는 거. 자, 그다음 세 번째. 자, 이 태양 전지판에서 반사되는 빛이 있는데 요 빛이 문제는 그 주변에 있는 집이나 축사 같은 데에 피해를 줄 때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설치 면적이 넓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땅이 좀 많이 필요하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초기에 설치 비용이 너무 비싸죠. 자, 그래서 태양광 발전은 우리가 작게 가정용에도 설치가 가능한데, 자, 이렇게 되면 간혹가다 뭐 전단지 같은 거 본 적 있을 거예요. 자, 나라에서 조금 지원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설치 비용이 초반에 많이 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넓은 설치 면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과다한 초기 설치 비용으로 인해서 이제 화력 발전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돈이 많이 드는 거죠. 비싸요.
<coughs> 이런 단점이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단점, 요즘에 제일 좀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이제 이게 넓은 면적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냥 평지에서 만들면 좋은데 이제 산을 깎아서 거기다 만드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 산사태 같은 위험도 좀 커질 수도 있고 해서 조금 태양광 발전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하려고 이제 계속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제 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없지는 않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8쪽에 우리 수소 연료전지도 볼게요. 자, 수소 연료전지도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해서 다른 거에 비하면 자, 이것도 온라인으로 수업하려고 하고요. 자, 수소 연료전지는 연료가 뭐냐? 연료가 수소겠죠. 자, 그래서 수소를 이용해서 전지니까 또 전류가 흐르게끔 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생기는 방법이에요. 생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일단 수소를 이용하는데 우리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화학 에너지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는 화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걸 이용하는, 바꿀 수 있는 장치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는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냐? 자, 일단 당연히 수소를 사용하는 건데, 자, 마이너스 극에 수소를 공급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플러스 극에는 뭐가 필요하냐? 산소도 필요해요. 자, 기억을 해야 해요. 마이너스에는 수소, 그 다음에 플러스에는 산소가 공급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극에 있는 수소들은 어떻게 되냐? 자, 마이너스 극에 있는 수소들은 전자를 잃어버려요. 자, 전자를 잃어버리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산화라고 하죠. 공학과학 다른 시간에 배웠어요. 자, 산화라고 해요. 자, 그래서 수소가 전자를 잃어서, 즉 산화해서 어떻게 되냐면 수소 이온이 됩니다. 자, 수소 이온은 우리가 H 플러스 이렇게 쓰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극에서는 어떻게 되냐? 아까 플러스 극에는 산소가 공급된다 그랬어요. 자, 요 산소가 이제 전자를 얻어요. 전자를 얻어. 우리 이 얻는 걸 뭐라고 하냐면 환원이라고 하죠. 자, 전자를 얻어서 어떻게 하냐? 이 전자를 얻은 산소 이온들이, 산소들이 이제 수소 이온이랑 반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수소 이온이랑 이제 산소 이온이 서로 반응을 하게 되면서 뭐가 나오냐면 물이 생성됩니다. 그림으로 보면 조금 더 쉬워요. 이제 화학 반응식이랑 보고, 자, 마이너스 극에서 뭐를 공급한다고 했냐? 수소를 공급한다고 했어요. 자, 플러스 극에서는 산소를 공급한다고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극에서 공급한 수소는 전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전자를 잃어요. 산화가 돼요. 자, 전자를 잃어서 뭐가 되냐? 수소 이온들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극에서는 이 산소가 전자를 얻는다고 했죠. 자, 전자를 얻어서 이제 환원되고, 자, 이 산소 이온이 어떻게 되냐면 이 수소 이온이랑 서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뭐가 생기냐면, 자, 그래서 지금 계속 영상이 끊기는데 계속 방송이 나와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수소 이온과 산소 이온이 반응해서 뭐가 생기냐면 물이 생기는 거예요. 자, 요거를 우리가 화학 반응식으로 써볼게요. 자, 수소를 공급해서 전자를 잃어서 수소 이온이 된다는 것. 우리가 여기가 이제 무슨 극이었냐면 마이너스 극이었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극에서는 어떻게 되냐? 산소를 공급하게 되고, 이 산소가 이제 이온을 얻어서 그 얻은 게 이제 앞에서 만들어진, 마이너스에서 만들어진 수소 이온이랑 반응을 하면서 뭐가 생기냐면 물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 반응식을 쓰면 자, 요렇게 되겠죠. 수소랑 산소가 이제 반응을 해서 자, 물이 만들어진다. 요렇게 쓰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 보면 자, 수소 연료 전지의 장점이 뭐냐? 자, 온실가스, 온실기체가 거의 방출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환경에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수소 연료 전지가 아까 뭐였냐면 신에너지에 해당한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연료의 화학 에너지, 그러니까 수소의 이 화학 에너지가 이제 바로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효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것들은 무슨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었다가 또 전기 에너지로 바뀌었다가 이렇게 되는데, 이제 수소 연료 전지 같은 경우는 화학 에너지가 직접 전기 에너지로 바뀌기 때문에 효율이 높다는 거. 그래서 어떤 거에 이용되냐? 우리 휴대용 전자제품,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 그 다음에 대형 발전 장치 이런 데 이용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나머지 부분은 이제 학교 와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아직 핵발전을 안 배운 학급은 이제 핵발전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진도 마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